오십삼 페이지 칠 다시 삼 번 문제입니다. 네 개의 숫자 영, 일, 사, 오를 모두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자연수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택할 때 그 수가 홀수 또는 오의 배수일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홀수 또는 오의 배수를, 배수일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이때 이 네 자리에 이제 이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 수 있는 가지수는 영, 일, 사, 오를 조합해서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듦으로 첫 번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일, 사, 오 세 가지가 되고, 그리고 두 번째 자리, 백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음, 천의 자리에 들어간 수를 제외한 나머지 세 가지가 되고, 그 다음은 앞에 두 개를 제외한 두 가지, 그리고 나머지 한 가지, 이런 식으로 되어서 모두 열여덟 가지의 수를 만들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때 홀수 또는 오의 배수를, 오의 배수일 확률을 구하는 문제이므로 홀수 또는 오의 배수인 수를 구해주면 됩니다. 따라서 홀수 또는 오의 배수가 되려면 뒷자리가 사인 것만 제해주면 되므로 일의 자리가 사라고 가정을 했을 때 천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영을 제외한 두 가지가 될 테고, 그리고 백의 자리는 사와 천의 자리 수를 제외한 두 가지가 될 테고, 십의 자리는 한 가지만 나오게 됩니다. 따라서 이 가지의 수가, 이 가지수가 네 가지가 되므로 전체 열여덟 개의 수 중에 홀수 또는 오의 배수가 아니면 뒷자리가 사, 사만, 사가 됐을 때만 빼주면 되므로 십팔 빼기 사가 되므로 십팔분의 사, 즉 답이 구분의, 아, 십팔분의 십사, 구분의 칠이 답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